여러분들 대리는 어디서 받으시나요? 대리는 바로 대리 만족과 함께 카톡으로 MANZOK 11, 만족 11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10카 총 16방 한 장이라도 성공해보자. 자, 들어왔습니다. 7분 1, 2, 3, 4, 5, 6, 7, 8, 9, 10, 11, 12, 14, 16방. 야, 뭐야! 아니 라울 히메네스, 트라오레 시카 뭐야 이거 지금 이거? 조타 시카, 주앙 무티뉴 시카, 아니 울버햄튼 올 시카팀만. 아무튼 기가 막히네요 지금 팀이. 자, 이거는 여러분들 시카니까 2퍼에 도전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파트리시오 헤네시도 붙이려고 하는구나. 가능성 2퍼야 여러분들. 2퍼라서 빡세긴 한데 울버햄튼으로 일단은 재물을 바칠게요. 나 20방 끼워가자. 지금 요 정도 재물 바치겠습니다. 나 한번 붙여볼게 한번. 총 16방이 형님. 제일 비싼 게 주황 파트리시우 1100원. 근데 이거 다 주인분 쓰시려고 하시는 거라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곧 요것도 깨고 주황 무티뉴는 약간 게이지 좀 채우자. 게이지 좀 채우가. 국화는 이거 붙으면 우리가 한 방도 할 수 있어. 마지막 주황 무티뉴 깨고 과연 우리 주인분 이거를 성공하고 시카랑 만날 것인지. 아 뭐야 이거 있네. 복구 있으면 복구 넣어야 돼 무조건. 이거 내가 많이 해봤잖아 시카를. 첫 번째 하나. 첫 번째는 그냥 스무스하게 가. 첫 번째는 솔직히 붙기가 쉽지 않아. 원티에 시카 붙는 말이 안돼. 그렇지. 자, 예상했어요. 두 번째는 7카 복구 넣죠. 8카 복구 한번 돼야 돼. 원래 우리가 시카가 나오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일단 스무스하게 누르고 또 오케이! 8복 느낌 있다. 8복 왔습니다 주인분 지금. 이때 파트리시우로 한번 가볼까? 세 번째에서 나오면 이거 주인분 진짜 오늘 10카가 바로 파우! 괜찮아 괜찮아. 원래 쉽지 않잖아 여러분들. 헤네시 한번 그대로 가봐. 그대로 가. 하나 붙으면 끝입니다 그냥.
Nope.
헤네시로 가. 뭔가 이번 헤네시는 붙을 것 같은데 이번 헤네시는
Nope.
아 바로 이어가. 맥 도어 들어가겠습니다. 와, 스킵 한번 해보자. 스킵! 와, FC 온라인 바뀌는 시카 붙인 적이 없어서 쉽지가 않네 이거. 바로 이게 제일 좋은 거야. 가자! 몇 방 남았지? 7방 남았어. 하나라도 붙어야 맡긴 의미가 있는데. 아니 이거 진짜 하나는 줘야지 진짜. 10번 넘게 진짜. 그래 바로 이어가봐. 바로 눌러.
와, 핫시즌을 먼저 다 보내. 우리 핫시즌을 먼저 여러분들 다 보내겠습니다. 오케이. 질문 보고 있어요. 너무 안 되는데 10카 이거? 뭐야, 4방 남았어? 10카 붙인 적 있어요 혹시? 이제 붙어야 돼. 들었다! 뺀! 아! 진짜 큰일 났다, 진짜 큰일 났다. 하나만 제발! 제발! 이번에 파트리시오! 가자! 아 진짜. 아, 2방 남았어. 아니 뭔가 너무 허무한데? 그래, 헤네시가 좋아. 파트리시오 주인분 제가 써봤는데 잘 못 막아요 주인분. 헤네시가 괜찮아요 주인분. 헤네시 바로 10카! 어디 하나를 안 줘? 어떻게 하나를 안 줘요? 진짜? 어떻게? 마지막! 빵! 사과 안 하겠습니다. 아니 여러분들 2%잖아. 왜 그러냐면 제가 여기서 호돈을 뽑으면 주인분 이득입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다 가리기로 가요. 여기서 내가 호돈을 뽑으면 사과 안 하면 돼. 제발 한 번만. 114! 114! 자, 114 주인분. 뭐야? 예? 순간 114 떠가지고 많이 비쌀 줄 알았는데 114면 이거 좀 비싼 형님인데 원래? 아니 나빼드긴 한데 이 정도면. 아니, 아 진짜 나 뜬 줄 알았어 순간. 호돈은 114잖아. 오케이 질문. 제가 이제 사과드리려고 지금 죄송합니다. 카가 이게 쉽지가 않네요. 아쉽네요 질문.